유형 소개는 뭐에 대한 얘기다? 자, 돌아가면서 읽어야지.
안 썼어요.
안 썼다고 그나마 또? 야, 씨, 진짜.
그것만 쓰고 안. 저 여기까지 쓰고 있어요.
엄마? 읽어보세요, 이제. 유형 소개. 정현이가 읽어봐, 큰 소리로.
저요?
어.
치아 보호약 에나멜의 영구 손상을 막기 위해 탄산음료나 에너지 드링크 섭취 후 즉시 양치를 하지 말아야 한다.
자, 치아 보호막인, 이겁니다. 치아 보호막인 에나멜의, 에나멜의 영구 손상을 막기 위해. 그렇게 쓴 거 맞아요?
보약이에요?
보호막인.
보막이에요?
어. 치아 보호의, 치아 보호막인. 자, 집중하세요. Do you enjoy soda or energy drinks? 여러분은 사이다 또는 에너지 음료를 즐기십니까? If so, 만약에 그렇다면 be careful, 조심하세요. Not to brush your teeth, 이를 닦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Shortly after drinking them, 그것들을 마신 바로 직후에, 이런 얘기죠. 자, 내용은 뭐 별로 어렵지 않은데 거기 shortly after에서 shortly 대신에 short 쓰면 안 되고요. 그것을 마신 다음에 하는데 여기 them 대신에 it를 쓰면 안 됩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contain, 함유하고 있어요. 산을, 대삼각형 치고 어떤 산을 포함하고 있느냐? 치아의 에나멜, 에나멜을 어, 약하게 하는, 강하게 하는,
약하게.
약하게 하는, 에나멜을 어, 약하게 하는 산성을 담고 있습니다. 자, 에나멜이 뭔지 그 옆에 있는 컴마가 동격으로 쓰인 겁니다. The protective surface on the outside of your teeth. 여러분의 치아 바깥쪽에 있는 표면을 보호해 주는 그런 에나멜. Therefore, 그러므로 brushing immediately after drinking one of these beverages, 이러한 음료들 가운데 하나를 마신 후 즉시 아, 칫솔질을 하는 것은 그랬죠. 여기 immediately가 그 위에 위에 나와 있는 shortly after 요거 대신 쓴 겁니다. 똑같은 뜻인데 한 단어로 바꾼 거지, 그렇죠?
One of 뒤에 뭐 나온다 그랬어요? 복수명사 나온다 그랬지, 그치? 그래서 one of these beverages에서 S 빠지면 안 된다는 것도 조심하고요. 그 즉시 칫솔질을 하면 그게 could the enamel away, 그 에나멜을 어, 깎여 나가게 솔질로 떨어지게 만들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게다가 once your teeth enamel is gone, once 삼각형 치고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 그 뜻이에요. 일단 여러분의 치아의 에나멜이 없어지면 it'll never grow back, 절대로 다시 자라나지 않아요. 컴마 치고 which, 그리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the health of your teeth, 여러분의 치아 건강이 could be permanently, 영구적으로 첫 번째 거 affected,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 옆에 나와 있는 effect는요, ed가 들어갈 수 없는 단어예요. 단어의 뜻은 영향, 효과, 결과, 뜻은 비슷하지, 그치? 얘는 명사로만 쓰이는 거야. 자, 여기도 학교에서 문제를 바꾸면 어떻게 바꾸냐 하면 거기 which가 나왔지, 그치? 그 박스 B번 바로 위에. 근데 이거 which 대신에 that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랬죠? 자, 거기 which 다음에 주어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지. 그 which는 관계대명사지요. 관계대명사 아, 콤마 뒤에 나왔으니까 계속적인 용법이잖아요. 근데 관계대명사 that은 최수종의 보스는 A시장 노태우 전두환 개새끼 했죠? That 앞에 콤마 나올 수 있다, 없다? 없으니까 여기서는 which 대신에 that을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리고요. The good news is that, 좋은 소식은 that 이하입니다. 그랬어. 여기도 is 동그라미. 조심할 것은 지금 딱 주어를 보니까 good news는 그랬잖아요. 어, 이거 주어가 s로 쓰니까 복수네. 그래서 are를 쓴단 말이야. 아. are를 쓰면 안 된다고요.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다 한 번은 시험에 나왔던 얘기를 하는 거예요. Good news는 뉴스 자체가 s가 들어간 단어일 뿐이에요. 복수가 아니란 얘기야. is 수의 조심하고요. 좋은 소식은 that 이하인데 your enamel will naturally reharden. 당신의 에나멜이 본질적으로 자연스럽게 다시 딱딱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기는 that 대신에 what을 쓰면 안 된다는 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거기 지금 that 이후의 문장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음,
완전하지요? 네, what은 불완전한 문장만 이어줄 수 있는 거예요. 또 조심할 게 있습니다. 자, 다시 읽을게요. Your enamel will naturally be rehardened. 여러분의 에나멜이 자연스럽게 다시 강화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be rehardened 해가지고 수동태로 쓰면 다시 강화되어 지다. 해석하는데 이상하지 않잖아요. 더 자연스럽잖아요. 다시 딱딱해지다. 이건 자동사기 때문에 다시 딱딱하게 되어질 것이다. Be rehardened 이렇게 수동태로 쓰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해라. 그 얘기입니다. Instead of brushing your teeth right away, 여러분의 이빨을 즉시 솔질하는 대신에 그랬어요. Instead of, of 뒤에 동사 원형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근데 가끔 가다가 그냥 동사 원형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답으로. 그러니까 instead of brush your teeth 이렇게 브러쉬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You should drink a glass of water. 자, 여러분들은 그냥 물 한 잔을 마셔야 합니다. This will rinse much of the acid away and speed up the rehardening process. 이것이 어, 여러분들 입속에 남아있는 산성의 많은 부분들을 rinse away, 헹궈내 버리고 그리고 rehardening process, 재경화 과정을 가속화시켜 줄 것입니다. 이거예요. And 삼각형 치고 and 뒤에 있는 speed up과 그 앞에 rinse가 병렬로 쓰인 것이다. Chewing gum is also helpful. 껌을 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어, saliva, 침의 생성을 어, 약화시키니까, 촉진시키니까 촉진시키겠지, 그렇죠? 그리고 그것은 산성을 neutralize, 중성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습니다. 자, which 다음에 주어 있어, 없어요? 없지요? 불완전한 문장이지요? 근데 앞에 컴마 나왔지요? 그러니까 뭘 쓸 수 없다? That 쓰면 안 된다. 조심하라는 겁니다. 자, after waiting at least thirty minutes, 적어도 삼십 분을 기다린 후에 you can brush your teeth as usual. As usual은 평상시처럼 그런 말이고 평상시처럼 여러분의 치아를 솔질할 수 있습니다. At least는 최소한, 적어도 그런 말인데 그 표현 대신에 뭘 쓰면 안 된다?
지난번에 한번 비슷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뭘 쓰면 안 된다고요? At least 이거 대신에 at best 또는 at last 이런 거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At best는 기껏해야 이런 뜻이기 때문에 뜻이 완전히 다르지요. At last는 마침내 이런 말이고 at least가 적어도 이런 말이니까 요 쓰임의 차이를 잘 좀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